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안의 어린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10쪽에 오늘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찾은 친구들은 오늘 말씀을 눈으로, 나의 입술로, 나의 마음으로 먼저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은 친구들 함께 말씀을 보고 큰 소리로 천천히 또박또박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고 시작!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잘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오늘 또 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이 찬양 아나요? 이 찬양 알까요? 찬양 가사는 이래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이 찬양 아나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이 찬양 아나요? 혹시 아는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 아는 친구들도 있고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아는 친구들 있으면 이 찬양 큰 소리로 부르면서 전도사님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율동하면서 먼저 찬양해 볼까요? 잘 보여요? 모르는 친구들도 찬양 보면서 같이 불러봅시다. 율동해 봅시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와, 많은 친구들이 이 찬양을 잘 알고 있어요. 와, 이 찬양 부르면서 율동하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엄청 잘 해줬어요. 오늘 말씀인 에베소서를 보면 전도사님이 이 찬양을 친구들이랑 함께 부르고 율동한 이유를 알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지금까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 찬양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아주 먼 옛날 사람을 굉장히 특별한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생기를 사람들에게 불어 넣어주셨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굉장히 아름다운 동산에서 살 수 있도록 하셨어요. 보기에도 예쁘고 맛있는 열매들도 있는 나무들도 가득하고 이 강에는 강에는 많은 물고기들이 살고 또 동물들이 함께 살았어요. 참으로 보기가 좋다. 우리 함께 이 동산에서 살자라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이 처음 사람에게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정말 사랑하셔서 언제나 함께 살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에서 함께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태거나 이 세상에서 아주 멋진 크고 놀라운 계획을 사람들에게 보이기로 말씀하셨어요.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친구들이 추측할 수 있는데요. 처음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동산의 모든 열매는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라 하셨을까요? 먹지 말라 하셨을까요? 맞아요. 먹지 말라 하셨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죄를 지은 이 사람은 더 이상 에덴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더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했어요. 와, 우리도 하나님처럼 높아지자 하면서 바벨을 쌓았고요. 하늘 끝까지 이 바벨을 쌓아서 하나님처럼 되기를 바랬어요. 점점 하나님과 사람들의 관계, 하나님과 사람들의 간격은 점점점 멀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점점 더 멀어지는 이 모습을 보고 마음 아파하시고 슬퍼하셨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와 함께할 수 없으세요. 죽은 후에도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니까 죄를 가진 사람들은 사탄의 종, 마귀의 종이 되어서 영원히 계속해서 고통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은요, 이 아담과 하와 처음 사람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사님과 여러분들에게도 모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 놀라운 사실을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도사님에게 너무나 간절하게 알려주기를 원하세요. 이 놀라운 사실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전도사님을 계속해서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어도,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 싶어 했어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했어도 우리의 모습을 아시면서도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이 본질적인 우리에게 있는 죄, 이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영원한 친밀한 관계로 초대하시기 위해서 아주 큰 결심을 하셨어요. 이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누군가를 우리에게 보내시기로 결심하신 거죠. 바로 그분은 바로 누굴까요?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을 우리는 누구라고 불러요? 예수님이라고 불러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주 고통스럽게 아프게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룩하시고 죄가 없으세요. 그런데 모든 인류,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의 형벌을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안에는 예수님이 계시고요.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말씀하셨어요. 말풍선의 말씀 보이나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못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어라. 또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과 예수님 자신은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다. 잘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고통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 혼자 이 고통을 다 받으신 것이 아니라 온 땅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도 똑같이 이 고통을 경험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버릴 만큼 하나님 자신을 버릴 만큼 소중한 예수님을 포기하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전도사님에게 주고 싶어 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버리실 만큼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원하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그 비밀은요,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서 살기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서 살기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어디일까요? 퀴즈 내볼까요? 첫 번째로 1번, 죽어서 가는 하늘. 2번, 지구 바깥의 행성. 3번, 나의 마음. 1번, 2번, 3번 있어요. 손가락으로 표시해볼까요? 천국은 어디일까요? 하나, 둘, 셋. 오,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요. 천국은 내 마음에 있는 거예요. 나의 마음에 있어요. 우리 말씀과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고 물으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아라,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다. 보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에 있다. 와, 친구들 이걸 다 알고 있다는 사실 전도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나라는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가득한 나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나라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가, 전도사님도 하나님 나라에서 살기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소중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알려주셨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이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어요. 아픈 사람들은 어떻게 됐죠? 아픈 사람들은 나음을 받고 치료받고 고침을 받았어요. 구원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가득가득 넘쳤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 사람의 죄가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었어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어요. 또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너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 다시 친밀해졌으니까 나한테 뭘 줘야지, 뭐 가지고 와, 이렇게 요구하셨나요? 안 하셨어요. 전도사님도 요구를 받은 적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전사님에게 하나님의 아무런 조건 없이, 대가 없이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복과 신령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앞에 볼까요? 앞에 볼까요? 조금 전에 전도사님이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럼 모든 친구들이 죽어서 가는 나라가 아니라 지금 내 안에 있다고 손가락으로 정답을 다 맞춰줬어요. 맞아요. 우리 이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잘 보이나요? 시작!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사망을 이기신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거할 처소를 준비하시기 위해 하늘로 올라가셨고 내 영인 성령님을 우리 각 사람에게 보내셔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사랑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알고 싶고 하나님을 향해 내 마음이 가 있을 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넓어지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한 어린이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이 아이는요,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있어요. 옷에 먼지도 묻고 흙놀이를 하면서 옷에 흙도 묻고 진흙도 묻고 날이 추워서 콧물도 흘릴 수 있겠죠. 콧물을 쓱 닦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아이스크림 녹아서 옷에 떨어지고 과자, 초콜릿을 먹을 때는 또 그것도 흘려서 부스러기가 있고 우유를 마시다가 쭉 흘릴 수도 있어요.
얼굴에도 묻고 하루 종일 놀이터에서 놀다가요, 해가 어둑어둑 져갈 때 아빠가 퇴근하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집으로 향했어요. 저 멀리서 아빠가 걸어오는 것 같아요. 뚜벅뚜벅 아빠가 걸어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요, 저기 계시는 아빠를 보면서 아빠 하면서 뛰어갔어요. 아빠는요, 이 아이가 멀리서 달려오는 모습을 보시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진짜 아빠가 아니면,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하는 아빠가 아니면, 야, 옷이 이게 뭐야? 어서 가서 새로운 옷으로 깨끗하게 갈아입고 와. 이게 뭐야? 하면서 다그치겠죠. 저리 가! 하셨겠죠. 그런데 하지만 이 아빠는 멀리서 달려오는 아이를 보면서 기쁜 마음으로 와락 끌어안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중에는 아빠를 미워하거나 또 무서워하거나 아빠의 사랑을 이것처럼 느껴본 적이 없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하셨어요. 함께 살고 계시는 아빠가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어요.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우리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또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잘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어린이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아빠, 아버지께서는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때 결코 도망가지도 외면하시지도 모른 척하지도 않으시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혼잣말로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까지 귀담아 들으시는 분이에요.
나의 옷이 더러워지고 나에게 상처가 남았고 내 마음이 아플 때라도 아빠 아버지라고 하면서 하나님께로 달려가면, 혹은 저는 달려갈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와주세요 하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까지도 조건 없이 사랑하고 계세요. 왜냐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이번 한 주간을 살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그리고 주일날 교회에 나오죠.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변함없이 동일하게 계속해서 조건 없이 사랑하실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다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있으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신령한 복이 가득가득 채워질 거예요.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분들 속에 이루어 가실 거예요. 이번 주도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유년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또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채워주신다는 것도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동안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크신 일들을 이루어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